이번 여행 경로는 목포에서 출발해서 임실을 경유하여 섬진강을 따라 광양에 도착하는 건데, 중간에 난코스가 있습니다. 담양하고 임실 사이의 국도가 어, 굉장히 위험한, 특히 혼자 자전거를 탈 때 위험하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결되겠지 하고 일단 출발을 합니다. 열한 시 오십오 분 마지막 우등 고속버스를 타고 출발을 합니다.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지만 항상 설레입니다. 세 시간 만에 도착해서 편의점에서 시간 때우면서 새벽 요기를 합니다. 어둠 속에서 방향 감각을 잃고 두 시간 정도 영산강을 찾아 헤맵니다. 출발점인데 모르고 지나쳤습니다. 다시 돌아서 찍은 사진입니다. 정보는 이 근처에 인증부스가 있다고 하는데 왔다 갔다리 반경 삼, 사 킬로미터를 했는데도 찾지를 못했었습니다. 해가 떠서 찾았습니다. 인증부스가 뚝방 저쪽 공원 쪽에, 주차장 쪽에 있습니다. 새벽이라 다니는 사람도 없었습니다. 참 난감했죠. 인증부스 찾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. 인증부스 위치를 다시 확인하고 사진을 찍어둡니다. 출발부터 개고생 세 시간을 했습니다. 벌써 지칩니다. 그러나 이후부터는 아름다운 경치가 보상을 해줍니다.
영산강에서 섬진강 점프하기에는 애초에 계획이 없었습니다. 혼자 여행을 다니기 때문에 좀 위험 부담이 있어서 어, 섬진강까지 꼭 가야 할 의도는 없었습니다. 근데 막상 담양댐 인증센터에 도착해서 광주로 다시 자전거를 타고 가자니 좀 힘에 부치고, 어, 또 시외버스를 이용하자니 주민들의 눈치가 좀 보여서 어, 예, 다른 방법이 혹시 있나 알아보고 있었는데 한 청년이 임실 갈 생각이 없냐고 물어보길래 귀가 솔깃했습니다. 방법이 있는데 타이탄을 여럿이서 타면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어서 멤버를 모집 중이라고 하더군요. 예, 그래서 섬진강까지 꿈만 꾸었는데, 예, 계획은 세우지 않았었습니다. 어, 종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담양댐 인증센터 앞에 슈퍼에서 일 톤 타이탄으로 점프할 수 있습니다. 슈퍼 남자 사장님이 운전을 합니다. 단독으로는 비용이 택시보다는 비싸죠. 어, 일행을 구해서 점프하면 비용이 저렴해진답니다. 서너 명이 가신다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